반갑습니다. 마르입니다. 최근 올린 영상에서 염따가 심사위원으로서 경력과 자질이 부족하다는 지적에 다음과 같은 의견을 주셨던 분들이 계셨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염따를 싫어하는 것이 아닌 쇼미10의 모습만 보고 단정지었기 때문에 이러한 이슈가 발생했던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저의 착오였다는 것을 인정하고 앞으로 더 자세한 조사와 객관적인 시선으로 영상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근데 이땐 솔직히 개트롤 박았던 건 맞잖아. 염따의 커리어는 상당히 오래된 편입니다. 단순히 데뷔 연도로만 따지면 2006년으로 이젠 20년차가 다 돼가는 베테랑이죠. 1집 이전에도 꾸준히 싱글을 내며 활동했지만 팔로알토와 더콰이엇의 피처링이 있었어도 크게 주목받지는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무한도전 돌플러스 아이 특집에 출연하고 엠넷에서 프로그램 진행을 맡는 등으로 활동 자체는 꽤나 왕성하게 한 편이었는데, 이 또한 염따가 유명세를 타기 시작하면서 알려진 과거들이었던 만큼 아무도 기억하지 못하는 비운의 아티스트로 잊혀져 가나 했으나 그의 정규 1집인 살아 숨쉬어가 좋은 평가를 받기 시작하면서 재기의 기회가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까지 염따가 발매했던 싱글들은 전형적인 힙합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았지만 살아 숨쉬어 앨범은 전체적인 스타일을 singing 랩으로 바꾸면서 빛을 받게 되었죠. 물론 좋은 평가 정도로 끝날 수 있었겠지만 이후 발매한 민나와 살아 숨쉬어 2, 3 또한 흥행가도를 밟게 되었고, 딩고와의 다큐와 티셔츠 판매를 통해 대중들과 리스너에게 확실한 어필을 하는데 성공합니다. 솔직히 저도 염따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다가 이때 처음 알게 되었죠. 단순히 컨셉으로만 비춰지던 성공이 아닌 진짜 성공을 이뤄내며 약 10년에 달하는 고난들을 청산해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성공 뒤에 그림자를 간과한 건지 제가 염따에게 반감을 가지기 시작했던 쇼미10 심사 관련 문제부터 마미손과의 갈등에서 물의를 빚기도 했고, 태도적인 부분에 여러 비판이 쇄도하면서 제대로 된 사과는 거의 없이 회피하거나 상당히 미적지근하게 반응을 했고, 결국 여론은 상당히 악화되면서 염따는 22년부터 잠적하기 시작했죠. 그렇게 잠수를 타다가 나온 앨범이 바로 염따의 정규 5집 살아숨셔 4입니다. 전반적인 내용을 살펴보자면 성공 이후에 갖은 사건 사고를 겪었던 염따 스스로 느낀 회한들과 변해버린 자신과 주변 환경을 돌아보는 자아성찰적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진지한 주제이지만 무겁게 풀어낸 것이 아닌 상당히 감미로운 멜로 장르의 음악들과 함께 본인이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singing 랩으로 유머러스하고 솔직담백하게 풀어냈죠. 머니 스웩으로 유명해진 염따의 모습만 기억하고 있던 제 입장에서는 이렇게 깊은 생각을 하고 있었다는 걸 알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사건 사고로 무너진 것이 아니라 한층 더 성숙해진 모습을 볼 수 있어서 비로소 염따를 바라보는 관점을 바꿀 수 있는 매우 좋은 기회가 되어주었죠.
저는 힙합 장르 노래 가사 중에서도 자아성찰적인 이야기를 가장 좋아하는데 이 앨범의 모든 곡들은 전부 제가 고평가할 수밖에 없는 내용으로 가득 담겨 있습니다. 첫 곡부터 염따가 일찍이 여일 수밖에 없었던 아버지를 회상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그분의 가르침 덕에 정상까지 올라와 갓생이라고 표현을 하면서도 아무렇지 않은 척하던 심정을 토로하면서 아버지를 향한 그리움을 표현했죠. 그 다음 의기라는 곡에서는 친형제들의 이야기로 시작해서 과거 고마웠던 주변인에게 감사를 보내고 황수연을 데려오기 위해 마미손을 저격했던 과거의 실책을 후회하는 이야기와 거만했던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기도 했고, 더 콰이엇을 보고 느꼈던 동경심과 애정을 특유의 유머러스함으로 풀어냅니다. 특히 더 콰이엇 곡을 들어보면 그와 함께하는 것이 고맙고 감사하지만 그가 이뤄낸 명성과 위업 또한 부러워하는 듯한 느낌을 받기도 했죠. 다음은 변해버린 스스로에 대한 마치 자기 혐오와 같은 내용을 들을 수 있는데, 인스타도 닫고 거울도 피하면서 자신에게 부럽다고 하는 말에 부담을 느끼고 마지막에 괴물이 된 자신을 보고 싶지 않다는 가사를 들을 땐 조금 충격을 받았습니다. 곡 제목처럼 누구나 동경에 마지 않던 과한 성공을 취했지만 정작 본인은 전혀 행복하지 않다는 아이러니를 보여주었죠. 그 다음 곡은 드림으로, 굳이 제목을 드림으로 정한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보니 돈의 디귿을 강조하고 싶다는 의미일 수도 있겠네요. 특히 자신의 가장 가까운 사이 중 한 명인 쿤타에게 보내는 응원 메시지와 함께 그토록 바라던 돈만 보고 살아왔지만 막상 차고 넘치는 돈이 생기니 꿈이 뭐냐는 질문에 이제는 모르겠다는 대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다음에는 코요태의 순정을 리메이크한 순정 2025로 넘어가는데, 초반에 잠깐 나오는 랩에서 마치 데뷔 초 염따와 같은 모습을 느꼈고 왜 순정을 리메이크했을까를 생각해보니 자신에게 실망하고 떠난 팬들을 향해서 보내는 메시지라고 한다면 이해가 안 가는 건 아니더군요. 그 다음은 재즈 스윙 장르의 스윙에서 이랬다 저랬다 하던 심경을 표현하고 마지막에는 잠수를 하던 자신이 없더라도 자연스럽게 잊혀져 가는 것에 대한 한탄과 잘 나가는 사람들에 대한 질투를 보여줍니다. 앨범의 후반부에 가면서 잊혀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과 과거의 음악을 시작하던 초심을 상기시키는 그때 우리는 곡의 너라는 존재가 마치 초심을 되찾아 다시 팬들을 보러 가겠다는 재기를 약속하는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마지막 곡은 어머니에게 보내는 이야기로 엄마라는 단어를 짧게 부르는 마치 염따의 습관인가 싶은 느낌인데 마지막 트랙 하나를 온전히 어머니께 헌정했고 오랜만에 만나러 가겠다는 의미를 담으면서 앨범을 마무리 짓습니다.
제가 기억하던 염따의 모습을 떠올려 보자면 마치 비트코인 떡상한 것 마냥 엄청난 상승 곡선을 타는 그래프가 연상되지만 이 앨범은 반대로 서서히 내려가는 하얀 곡선을 그리고 있다는 느낌입니다. 물론 이게 주식 차트라면 초비상이겠지만 염따가 22년에 잠적했던 지난 3년 동안 느낀 자아성찰을 통해 성공에 취해 눈이 멀어 많은 걸 놓치고 소중한 걸 잃으며 살아왔다는 것을 깨달았고 이제 준비가 되었으니 다시 시작하겠다는 반등의 여지를 충분히 보여주고 있죠. 자신의 과거와 치부를 솔직하게 드러내는 것은 절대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염따는 성공 전에 느꼈던 잘나가는 사람들에 대한 질투와 성공 후에 느꼈던 자기 혐오적인 모습을 자신의 스타일로 솔직담백하게 풀어냄으로써 한층 더 성숙해졌다는 것을 보여주었고 이제라도 팬들과 주변인들을 향한 감사와 미안함을 기억하겠다는 의미로서 앞으로 더 열심히 활동하기 전에 한번 쉬어가는 의미로 낸 것이라면 이만큼 설득력 있는 앨범은 손에 꼽을 정도로 찾기 힘들 것 같습니다. 다른 래퍼도 아닌 염따의 스토리이기 때문에 이런 자기 반성적인 서사가 저에게 더더욱 와닿을 수 있었네요. 저는 리뷰 영상을 만들 때는 항상 깔 건 까자는 마인드로 대본을 작성합니다. 쇼미 10이 방영할 당시를 기준으로 본다면 개인적으로는 아직도 염따가 심사위원으로서 적합한 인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한 명의 아티스트로서 본다면 이야기는 180도 달라지죠. 짬바를 가장 잘 다루는 뮤지션으로서 단순히 성공만 한 것이 아니라 이제는 성공으로부터 많은 것을 배운 한 명의 베테랑 아티스트로서 앞으로 더 다양한 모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결국 쇼미 심사만 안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